친구들 안녕, 승재예요. 오늘은 승재가 요거를 까볼 거예요.
지수예요.
어, 요거를 까볼 거예요.
맞아요. 볼까요?
그러면 시작됐나요?
지금입니다. 시작됐나요?
고고고
가가가 구독해주세요. 빵! 빵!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주로
자, 상자 안에는 주사위 네 개의 판.
주사위. 오, 주사위.
오, 돈 너무 많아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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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우리가 부지 같아요.
오, 돈이 너무 많아요.
돈이 엄청 많아서 뜯기가 엄청 어렵게 있는데.
돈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돈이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부루마블하고 달라요.
맞아요.
이거는 만든 회사에서 다르거든요.
부루마블은 맞아요.
이거는 바니랜드고,
부루마블은
그리고 이거는 더 안 좋아요.
어, 맞아요.
부루마블은 더 커요, 근데. 자,
영상을 안 찍었어요. 근데 부루마블은.
맞아요. 여기는 오,
오! 제가 가고 싶은 데는 뜨끄뜨끄뜨끄뜨 여기입니다! 제가 여기를 꼭 가고 싶은 게 아니라 여기, 여기를 꼭 가고 싶었어요.
러시아 모스크바요.
네!
네, 그러면 자, 요거는 있고요.
설명서!
설명서가 보면 이렇게 부루마블하고 땅 차이예요.
저 이거 봐. 저 이거 봐봐요.
그리고 요건 스페셜 카드인데요.
맞아요.
여기 뒤에 보면 짜잔, 네, 부루마블하고 다릅니다.
짜잔! 맞아요.
자, 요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까요? 아니,
저, 저는요.
아니, 하지 마. 일단 요거 있어요.
맞아요.
캐릭터 네 개. 내 가족이 함께 하셔서 즐겨도 됩니다.
네 개. 우리, 우리 가족은 네 명입니다.
요거 집 사는 데 돈이에요.
는요, 집스, 이고요.
그리고
오, 판이 있습니다.
짜잔, 마지막으로 판이 있습니다.
나, 이거는 부루마블이랑 이 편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재미있었나요? 그러면 아니, 일 편이 아, 이 편이 아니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편에 안 돌아?
그러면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가지고, 그러면.